야, 안녕하세요. 예, 친구랑, 예, 그 산타모니카 바닷가에 와가지고, 예, 집에서, 그렇게 멀지는 않는데, 예, 그래서, 어, 그 제가 외국 살아가지고, 예, 캘리포니아 쪽, 산타모니카 바닷가인데, 예, 어, 예, 친구랑, 한번 그냥, 오랜만에 그냥 놀러 왔습니다. 예. 그래서 사람이 엄청 많은데, 외국 사람이 엄청 많아요. 예. 예, 바닷가 쪽, 예, 이어가지고, 예, 예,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인도 사람이 노래를 부르는 것 같은데, 예, 인도인지 어느 나라인지 모르겠는데,
Oh yeah. Oh, I don't know, but left and walk, left and walk. <laughs> Yeah, I just more people come.
예, 외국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Oh.
한국 사람도 있는 것 같고, 네,
Maybe find chair.
예, 예, 그래서
Sorry.
낮에 왔는데, 금방 저녁이 됐어요. 예. 그 갔는데, 물가가 굉장히 비쌌습니다. 예, 핫도그가 한 1만 원 정도 하고, 예, 여기서 밥을 먹었는데 밥이 한 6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예.
Maybe over there found over there. Chair. <laughs> Left.
이게 여름이라 가지고 더워서, 예, 이게 많이 사람들이 바닷가에 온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바닷가에 뭐 놀이기구도 있고 뭐 오락실도 있고 그런데, 예, 이렇게 잠깐 앉아가지고, 예, 추러스가 5천 원이어가지고, 예, 예, 친구하고 5천 원, 예, 짜리 이거 먹고 있습니다. 예. 물도 한 2천 원인가 그래요. 예. 물병, 그냥 레귤러 보통 물컵 물잔 물병에 그 플라스틱으로 된 거 그거 한 2,000원입니다. 하나에.
아, yeah.
뭐 여기서 물건 파는 애들은 완전 양아치여가지고, 예. 음.
예, 이게 정 금방 밤이 됐죠. 예. 예, 별나라 사람들이 다 있습니다. 예. 여기다 사진 찍는 사람도 많고 그래가지고 저도 뭐 비디오 찍었는데 웬만해서 잘 찍기 싫었는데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찍으니까 찍는 거는 뭐 상당히 편했습니다. 예. 관광객들도 많고 그래가지고 예, 예, 여기는 이제 철봉에다가 오래 매달리는 건데 2분 정도 매달리면 뭐 어떻게 되는지 뭘 상품물 같은 거 주나 봐요.
어,
예. 2분 정도 있으면 되는데 뭐 이, 2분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생각이 되는데 예, 그 한 사람이 이제 2분 하는 것 같은데
hold long time. How long? 2 minutes. No, but 2 minutes. Not hard. <laughs>
예, 2분 견뎌가지고 뭐, 예, 뭘 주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예, 요런 데서 핸드폰 보다가 밑에다 떨어뜨릴 수 있어가지고 예전에 저기 그랜드 캐년 갔을 때 거기 높이에서 떨어뜨린 사람도 있고 떨어진 사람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Be careful. <laughs> Yeah.
그래서 이런 데서 조심해야 돼가지고
Yeah, problem. Yeah. Yeah, I seen it. Somebody just hold the phone. And here and Grand Canyon too. I went to Grand Canyon to hide and hold the phone. Yeah.
예, 그 헬리콥터 날아다니고 예, 예. 그래서 헬리콥터 날아가서 찍었습니다. 원래 외국의 길거리에 사람들이 별로 없는데 여기 다 모인 것 같아요. 예. <laughs> 이제 이 사람들은 뭐 <laughs> 찍지 말라고 그러는 것 같은데 예, 뭐라고 그러는지 못 알아들어가지고. 근데 이 뭐 옆에 사람은 뭐 막 포옹하고 난리 났습니다. 예. 예, 금방 해가 지려고 예, 그러는 것 같습니다.
Yeah.
그 라디오에서 물에다가 뭐 약을 타가지고 그런데 몸에 해롭지 않은 건데 뭐 그걸 탔다고 뭐 그런 소리도 듣고 그래가지고. 저 사람은 앞에 있는 사람은 낚시하는데 예, 물고기가 걸렸는데 제가 물고기 걸렸는데 물고기 빼는 장면은 제가 못 찍었어요. 예.
My thing, this is more bacteria. <laughs>
예, 그 앉아있는 의자가 좀 되게 지저분해가지고 예, 예, 물고기 걸렸는데 예. 예, 갈매기 날아가죠. 예. 예, 물고기를 다시 놔줬습니다. 예, 왜 잡았는지 모르겠어요. 뭐 싱싱하지가 않는지 몰라도.
그래서 뭐 파는 사람들은 많은 것 같습니다. 예.
Oh, did you went to over their restaurant?
예, 저기 끝에 있는 가게에서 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비싼지 안 비싼지
I think some. Oh, yeah. Some too big, too big. <laughs> I think checking over their price. So, yeah, yeah.
예, 금액을 한번 알아보려고 예, 예, 가고 있습니다.
Maybe seafood.
보니까 이 멕시코 집 같은데 이 친구는 저기 뭐 술 같은 걸 시켜가지고 예, 그래서 타코 같은 거를 시켰습니다. 이게 이 합해서 다 한 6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밥 먹고 나왔는데 밤이 돼가지고 이따가 저기 그 동그라미 타는 거 저거 저 앞에 바로 있는 거 그거를 타려고 예, 이따가 그걸 타려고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화장실 잠깐 가려고 그럽니다. 예. 예, 잠깐 이 밑에 내려와 가지고 예, 앞에 바닷가에 왔는데 예, 바닷가 주변을 이제 둘러보고 있습니다. 예.
Yeah, I send you video. <laughs>
이- 저기 앞에 있는 사람은 저 밑에 땅바닥에 동전이 있나 줍는 사람이라고 그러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밑에 잘하면 뭐 반지나 보석 같은 게 떨어져 있을 수 있다고 그러는데 저 땅을 파도 돈은 안 나올 것 같습니다.
Some found some.
예.
Sometimes it's like jewelry.
음, 그, 그, 땅을 파도 돈은 안 나오죠.
어, jewelry.
예. 저 예전에 바닷가에서 100원 주운 적은 있지만은 예, 아마 땅 파도 뭐 나오진 않을 겁니다. 예.
Found.
Right.
Yeah. 예. 아, 예. I just is it.
So lean on me?
아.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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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되게 사람들이 많이 와가지고 여기도 이렇게 맨발로 다니면 몸의 건강에는 좋은 것 같습니다. 이따가 저기 동그란 거 저거 풍차 같은 거 저거 타고 풍경 보려고 예, 하는데요. 예, 예, 저거 타려고 예. 예, 여기 놀이기구도 있고 옆에는 오락실도 있는데 뭐 오락실은 안 갔는데
Do you want it? No. I know.
예, 여기 오락실 갔으면 찍고 그랬는데 너무 늦은 감이 있어가지고 바로 풍차 같은 데 갔습니다. 예.
어, are you okay, leg? 어. 아, 나, 아, 아,
예, 앞에 놀이기구 있는 범퍼카도 있고 롤러코스터도 있습니다. 예, 뺑글뺑글 도는 것도 있고 이게 한 15불인가 20불 그래요. 예, 한 번 타는데 뭐 자유이용권도 있는 것 같은데 근데
Do you want inside? Go, go, go. Maybe my home more fun.
예, 그래서 잠깐 화장실을 갔다가 여기에서 풍차 같은 거 이제 풍경 보려고 탔는데 예, 안전벨트도 없고 예, 굉장히 좀 무섭습니다. 예. 한국에서도 제가 탔었는데 그땐 안전벨트 같은 게 있었는데 이거는 뭐 안전벨트도 없어요. 예.
아, 한참 동안 있어가지고 예, 예, 빨리 감기를 했습니다. 예. 네, 한참 있다가 지금 움직이는 거예요. 예, 앞에 롤러코스터 타는 데도 있고, 근데 롤러코스터 타다가 소지품 같은 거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에 타진 않았는데, 예, 바이킹도 옆에 있고, 네, 예, 옆에 풍경도 있고, 예, 앞에 롤러코스터 가죠.
어. <laughs> 야.
예. <laughs> 예. 예, 왜냐면 안전벨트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무섭습니다. 예.
Are you scared? <laughs> No. I moving some scared. <laughs>
예, 앞에 롤러코스터가 가고 있죠.
예, be careful. <laughs> 어,
이게 뭐 잡을 데도 없고 그래서 앞에 기둥 잡고 탔어요. 예.
And you can see all Santa Monica.
밤에 <laughs> 놀이기구 타려고. 근데 저 놀이기구도 안전벨트가 잘 돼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허접해가지고. 아, 에버랜드가 낫죠. 예.
어, 있구나.
옆에는 자이로드롭 같은 거에 툭 떨어지는 것도 있고.
아, 뭐. <laughs>
여기서 사람이 안 죽는 게 이상한 겁니다. 예.
어.
예. 좀 불안해요. 예.
예, 옆에는 껌껌하죠. 예. 한참 이렇게 서 있어가지고 예, 빨리 돌렸습니다.
Long.
예.
<laughs> Long. Yeah, hold is long. Oh, again. Wow. 오.
이제 실제로 타면 겁나요. 예. 예. 안전벨트가 있으면 안 겁나는데 <laughs> 안전벨트가 없어요, 이거는. 그리고 한국에서 제가 탔을 땐 속도가 느린데 이건 빠릅니다.
아,
예.
많이 났네. 아유.
여러 번 돕니다, 여러 번.
야.
소리는 왜 이렇게 질러대는지. 한 바퀴 더 도네요. 예. 예, 여기서 또 중간에 섰어요. 예.
흔들흔들 거릴 때 겁납니다. 예. 그것도 높은 곳에서 흔들흔들 거려가지고. 여기서 또 멈췄어요. 예. 엄청 빨리 돌죠. 예. 그 제 친구한테 저 도는 거 좋아하냐고 그랬더니 예, 뭐 별로 안 좋아한다 그러는 것 같습니다.
어,
예, 이제 여기까지 찍어가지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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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You take inside?